음, 포켓몬 카드 할 거 없나? 어? 어, 뭐야? 에이, 그건 지금 아파트 카드야. 일단 요거라도 동영상을 찍어야지. 안녕하세요, 이시연입니다. 오늘 신비 아파트 카드 까보겠습니다. 자, 자, 깠을 때 뭐가 떴냐면 감염된 꿀꿀이 차 마냐 미미미 이간. 오, 감염을 먹는다 마냐. 오, 유희왕이고 푸른용의 변경증은 급헬긴. 음, 어쩔 수 없네. 카드가 없네. 그러면 여기 이걸 어? 오케이, 떴다. 신비 아파트는 일단 실, 실패로 돌아가고. 출. 어, 누가 유희왕 레이디안까지. 진짜, 진짜, 진짜 유희왕. 오, 오, 두리안? 오, 이거 좋아 보이는 거. 오, 오, 유니좀비 마지막. 이거 좋은 건가? 일단 대망의 스타, 스타, 스타버스. 아, 제발 여기. 아, 또이추, 또이추 브이. 자, 이렇게 뮤체 디브씨 뗀 거예요. 뮤 디브씨는 아니고 학교에서 준 거. 일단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뽀끔이와 세 마리 도마뱀이었으니까 감사합니다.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